오빤 알지? 나 여중여고 출신인 거. 대학교 와서 제일 적응 안 된 게 학교 안에서 남자들이 아무렇지 않게 지나다니는 거였어.
너는 치사해서 안 돼. 그래서 야, 됐고 밥이나 먹자.
첫 수업 들으러 가는 길에 나한테 먼저 말을 거는 남자애가 있었다?
마케팅? 그거 304호인데 저쪽. 17학번이네. 나도 17학번인데 신입생. 아, 내가 OT를 안 가가지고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. <laughs> 나 이현승이라고 해. 너는?
나는 정지원.
정지원. 아니야.
아니, 애는 착해 보이는데 친구 없다 그러니까 괜한 정의감에 불타서 내가 친구가 돼줘야겠다 생각했어. 그래서 같이 밥도 먹어주고 그랬지?
야, 그 학생회 재림 선배? 아, 되게 싸가지 없지 않냐?
아, 그리고 선배도 욕하길래 솔직히 같이 욕도 좀 했다.
여자애들 막 기합 주고 그러더라.
사실 나도 그 언니 좀 무서워. 너무 세 보이더라.
아, 그 이슬 선배. CC 두 번이나 했대.
진짜?
오, 그래.
두 번이나? 누구랑? 근데 하긴 그 언니 좀 남자 많게 생기긴 했어.
아, 넌 뭐 들은 거 없어?
원래 뒷담화 하다 보면 친해진다 그러잖아. 다영 선배 있잖아. 욕 엄청 잘해. 그렇게 안 보이는데 입이 되게 험하더라. 아니 무슨 와, 무슨 말끝마다 아주 그냥 입이 와 너무 걸어. 와, 무슨 야인시대인 줄 알았어. 너무 무서웠어. 아주 그냥 입이 와, 너무.
하긴
그때 알아차렸어야 했어.
선배님 안녕하십니까?
아, 너도 밥 먹으러 왔어?
네.
너도 17학번이야?
인사해, 우리과 선배님들이야.
OT도 안 왔다면서 선배들이랑 친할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.
안녕.
어.
난 16학번 김민우.
곽준모야. 근데 너 왜 웃냐?
네?
넌 옛날부터 선배가 무슨 말만 하면 그렇게 실실 쪼개더라?
죄송합니다.
넌 왜 웃어? 선배가 웃겨?
왜 그래?
아씨.
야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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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야, 현승 앉아.
아,
야, 준비야, 너도 앉아. 아니, 우리가 나쁜 선배는 아니고 혹시 너 동아리 가입했어? 가입 안 했으면 우리 동아리 가입할래?
어떤 동아리인데요?
음음음이라고 음악 동아리인데 동방도 넓고 괜찮아. 한번 놀러와.
네, 그럼 저 다음에 현승이랑 한번 같이 놀러 갈게요.
현승이랑?
네.
아이, 현승 진짜. 아, 너 연기 왜 이렇게 못해? 아, 씨.
연기?
와, 진짜 너한테 엑스맨 시키는 게 아니었는데. 아, 봐봐. 내가 한다고 했잖아.
엑스맨?
야, 네가 해봐. 이게 쉬운 줄 아냐?
왜? 충분 잘하는구만. 야, 너 연기 좀 한다?
아, 그치.
야, 어쨌든 속였으면 된 거 아냐.
야?
엑스맨에 속은 걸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그때 나 완전 멘붕이었잖아.
레이저.
야, 앉아 임마.
엑스맨이 뭔데?
앉아.
요?
자, 엑스맨이란 선배가 후배한테 1학년인 척 접근을 해서 몰래카메라 하는 거지.
야, 1학년 때 네가 당했지.
<laughs> 괜찮아. 이거 다 했어.
아니, 현승아. 아니, 선배님. 아니, 저는 그런지 모르고. 어떡해. 아, 죄송합니다. 정말 저는 그런지 몰랐어요.
야, 나 잠깐만 리더십 수업 있어가지고. 아, 나 먼저 간다.
진짜 너무 당황해서 눈물이 다 났다니까.
야, 왜? 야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야, 어떻게? 야, 내가 미안해. 와, 야, 어떡하지?
지금 생각해도 오빠 그때 너무했어.
아, 진짜 어떡해?
감사합니다.
아, 진짜 미안해. 우리 애들이 장난이 좀 심해서 그렇지 막 그렇게 나쁜 애들은 아니야. 나는 1학년 때 너보다 훨씬 더 심하게 당했다니까, 선배들한테.
네.
그치, 뭐 이런 걸로 풀릴 리가 없지. <clears throat> 야, 근데 너 진짜 속았어? 나 연기 되게 못했는데? <laughs> 미안해. 너 진짜 귀엽다.
놀리지 마세요.
아, 배야. 야, 나 우는 애는 처음 봤어.
그날 하루가 어떻게 갔는지는 모르겠는데 하나는 기억나.
너 진짜 귀엽다. 아, 이게 이런 맛에 선배들이 하는 거구나.
오빠가 준 그 캔커피가 엄청 따뜻했다는 거.
아, 미안해. 아유, 왔어?
우와, 따뜻해.
아우, 손 차가운 거 빼고.
그러고 보니 오빠 손은 항상 따뜻했던 것 같아. 오빠가 처음 건넨 그 캔커피처럼.
오빤 알지? 나 여중여고 출신인 거. 대학교 와서 제일 적응 안 된 게 학교 안에서 남자들이 아무렇지 않게 지나다니는 거였어.
너는 치사해서 안 돼. 그래서 야, 됐고 밥이나 먹자.
첫 수업 들으러 가는 길에 나한테 먼저 말을 거는 남자애가 있었다?
마케팅? 그거 304호인데 저쪽. 17학번이네. 나도 17학번인데 신입생. 아, 내가 OT를 안 가가지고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. 나 이현승이라고 해. 너는?
나는 정지원.
정지원. 아니야.
아니, 애는 착해 보이는데 친구 없다 그러니까 괜한 정의감에 불타서 내가 친구가 돼줘야겠다 생각했어. 그래서 눈물이 다 났다니까.
야, 왜? 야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야, 어떻게? 야, 내가 미안해. 와, 나 어떡하지?
지금 생각해도 오빠 그때 너무했어.
아, 진짜 어떡해?
감사합니다.
아, 진짜 미안해. 우리 애들이 장난이 좀 심해서 그렇지 막 그렇게 나쁜 애들은 아니야. 나는 1학년 때 너보다 훨씬 더 심하게 당했다니까, 선배들한테.
네.
그치, 뭐 이런 걸로 풀릴 리가 없지. <clears throat> 야, 근데 너 진짜 속았어? 나 연기 되게 못했는데? <laughs> 미안해. 아니, 너 진짜 귀엽다.
놀리지 마세요.
아, 배야. 야, 나 우는 애는 처음 봤어.
그날 하루가 어떻게 갔는지는 모르겠는데 하나는 기억나.
너 진짜 귀엽다. 아, 이게 이런 맛에 선배들이.
와, 무슨 말끝마다 아주 그냥 입이 와 너무 걸어. 와, 무슨 야인시대인 줄 알았어. 너무 무서웠어. 아주 그냥 입이 와, 너무. 하긴 그때 알아차렸어야 했어.
선배님 안녕하십니까?
아, 너도 밥 먹으러 왔어?
네.
너도 17학번이야?
인사해, 우리과 선배님들이야.
OT도 안 왔다면서 선배들이랑 친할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.
안녕하세요. 저는 정지원이라고 합니다.
안녕. 난 16학번 김민우.
곽준모야.
근데 너 왜 웃냐?
네?
넌 옛날부터 선배가 무슨 말만 하면 그렇게 실실 쪼개더라?
죄송합니다.
넌 왜 웃어? 선배가 웃겨?
아, 그래. 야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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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야, 현승 앉아.
아,
야, 준비야 너도 앉아. 아니, 그 우리가 그 나쁜 선배는 아니고 혹시 너 동아리 가입했어? 가입 안 했으면 우리 동아리 가입할래?
어떤 동아리인데요?
음음음이라고 음악 동아리인데 동방도 넓고 괜찮아. 한번 놀러와.
네, 그럼 저. 그래서 같이 밥도 먹어주고 그랬지?
야, 그 학생회 재림 선배? 아, 되게 싸가지 없지 않냐?
아, 그리고 선배도 욕하길래 솔직히 같이 욕도 좀 했다.
여자애들 막 기합 주고 그러더라.
사실 나도 그 언니 좀 무서워. 너무 세 보이더라.
아, 그 이슬 선배. CC 두 번이나 했대.
진짜?
오, 그래.
두 번이나? 누구랑? 근데 하긴 그 언니 좀 남자 많게 생기긴 했어.
아, 넌 뭐 들은 거 없어?
원래 뒷담화 하다 보면 친해진다 그러잖아. 다영 선배 있잖아. 욕 엄청 잘해. 그렇게 안 보이는데 입이 되게 험하더라. 아니 무슨. 저 다음에 현승이랑 한번 같이 놀러 갈게요.
현승이랑?
네.
아이, 현승 진짜. 아, 너 연기 왜 이렇게 못해? 아, 씨.
연기?
와, 진짜 너한테 엑스맨 시키는 게 아니었는데. 아, 봐봐. 내가 한다고 했잖아.
엑스맨?
야, 네가 해봐. 이게 쉬운 줄 아냐?
왜? 충분 잘하는구만. 야, 너 연기 좀 한다?
아, 그치. <laughs>
야, 어쨌든 속였으면 된 거 아냐.
야?
엑스맨에 속은 걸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그때 나 완전 멘붕이었잖아.
레이저 congratulations.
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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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
야, 앉아 임마.
엑스맨이 뭔데?
앉아.
요?
자, 엑스맨이란 선배가 후배한테 1학년인 척 접근을 해서 몰래카메라 하는 거지.
야, 1학년 때 네가 당했지.
<laughs> 괜찮아. 이거 다 했어.
아니, 현승아. 아니, 선배님. 아니, 저는 그런지 모르고. 어떡해. 아, 죄송합니다. 정말 저는 그런지 모르고.
아니, 야, 나 잠깐만 리더십 수업 있어가지고. 야, 나 먼저 간다.
진짜 너무 당황.